자, 그럼 이어서 우리 조합의 수의 성질에 대해 얘기를 해볼 텐데 이 성질 두 가지를 공부해야 되거든요. 자, 근데 그 첫 번째 성질이 여기 띄워져 있어요. 우리 이 수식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 거고 이 수식은, 자, 이 성질은 앞으로 우리 정말 많이 활용하게 될 거예요. 여러분들이 경우의 수 계산할 때. 그래서 먼저 이 수식에 대해 설명을 좀 해볼 건데 그 원리를 간단히 좀 얘기하고 올게요. 요 예를 보면서. 자, 서로 다른 5개의 공이 있다 쳐요. 그 공들 중에 3개 택하는 방법의 수를 생각하는 거나 이 서로 다른 5개의 공 중에 자, 3개 택할 건데 그 택할 공 3개 제외 갖다 버릴 공 2개 정하는 방법의 수나 우리 경우의 수가 똑같이 나옵니다. 서로 다른 5개의 공 중에 자, 3개 택하는 거나 서로 다른 5개의 공 중에 택할 3개 제외 2개 갖다 버리는 거나 그 방법의 수가 같다라는 거예요. 자, 같은 논리로 한 번 더 얘기를 해볼게요. 우리 서로 다른 6개의 공이 있다 칩시다. 여기 공 하나를 추가해갖고 서로 다른 6개의 공이 있다 치면 그 6개 공 중 자, 5개 택하는 방법을 생각하는 거나 그 방법의 수를 생각하는 거나 그 6개의 공 중에 자, 5개 택할 건데 택할 5개 말고 1개 갖다 버릴 공 정하는 방법의 수나 경우의 수는 서로 같겠죠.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 패턴이 보여요. 자, 5C3은 뭐랑 같냐면 5C 그대로 적고 이 3과 더해서 5될 수를 여기다 딱 위치시키면은 둘이 같다라고 등식 성립하거든요. 자, 6C5는 뭐랑 같냐면 6C 적고 나서 이 5와 더해서 6되는 수를 생각합니다. 그걸 여기다 적고 나면 자, 둘이 같다라고 등식 성립한다는 거예요. 자, 요 패턴을 일반화하면 이 식이 되거든요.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택하는 방법의 수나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자, n-r개를 택하는 방법의 수나 같다는 것이고 요 c 뒤에 있는 r과 n-r은 어떤 관계냐? 둘이 더해서 n 되는 관계죠. 자, 그렇게 등식 성립하겠다는 거예요. 자, 우리 요 내용을 일반화 해놨다라고 봐도 되겠고 좀 더 꼼꼼하게 이 증명 과정을 한번 챙겨보자면 먼저 NCR은 n factorial 나누기 n-r의 factorial, 자, 그리고 r factorial 이와 같이 수식으로 나타낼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NCn-r도 수식으로 한번 적어보는데 n factorial 나누기, 자, 이번에는 여기서 이거 빼면은 r이거든요. r factorial 곱하기 n-r의 factorial이다 라고 NCn-r에 대해서도 수식을 이와 같이 적을 수 있고 두 수식 비교해 볼게요. 자, 분자 파트 똑같고 분모 파트 봐주세요.
그냥 둘이 위치 바꿔놨네. 자, 우리 곱셈에 대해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분모도 지금 같은 식이라 볼 수 있고 두 식은 결론적으로 같아요. 그래서 NCR과 NCN-R은 같을 수밖에 없구나라는 거 어렵지 않게 챙겨볼 수 있는 거 맞죠? 자, 이렇게 증명 과정까지 챙겨봤고 이제 요 내용을 우리가 경우의 수 구할 때 어떻게 활용한다는 거냐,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게요. 자, 중요한 얘기예요. 얘까지 잘 챙겨봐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저 내용을 앞으로 어떻게 활용할지. 예를 들어 우리 6C4를 계산해야 된다 칩시다. 자, 그러면은 우리 이걸 보면서 6부터 이어진 자연수 4개 곱하자. 그리고 그것을 갖다가 4 factorial로 나눠주자 라고 우리 경우의 수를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계산해도 되는데 그것보다는, 자, 이렇게 계산해도 되는데 그것보다는 6C4를 이 내용을 바탕으로 6C2라고 생각하고 나서, 자, 2와 4는 더해서 6 되는 관계 맞죠? 6C4를 6C2라 생각하고 나서 6부터 2개 자연수 곱하자. 그리고 그걸 2 factorial로 나누자 라고 생각하면은 우리 계산 과정이 조금이라도 간단해지죠. 그렇게 귀찮은 거를 한번 덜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15라고 이 경우의 수를 쉽게 생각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이와 같이 C 뒤에 있는 숫자를 줄여가지고 계산 과정을 간단하게 하는데 이 내용 많이 쓸 거니까 자, 잘 봐두시고 이제 예제 보러 갈게요.